안녕하세요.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삼성SDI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빠르게 판단할 필요가 전혀 없다. 괜찮은 시점은 곧 나온다라는 시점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겠고, 지금 사실 뭐 이제 좀 깨졌죠. 2차전지가 다시 좀 깨지고 굉장히 좀 이제 위험한, 좋지 않은 그런 이제 좀 2차전지 산업의 어떤 흐름 이런 것보다도 일단은 상당히 불확실성, 미래 불확실성이 좀 이제 대두화되면서 좀 한 걸음 좀 쉬었다 가자, 좀 다르게 보자, 다르게 갔다가 봤다가 가자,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아쉬운 흐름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정황이 아닐까라는 판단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어떻게 좀 만들어 나가고 이어나가느냐. 그러니까 뭐 오히려 지금이 추가 매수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정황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. 2차전지는 어차피 이제 가는 분야거든요. 될 수밖에 없는 분야고, 가야 하는 분야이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뭐 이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느낌으로 좀 이제 마무리를 지어보고 싶습니다.